Every day I see miserable people doing things they hate just to fit in. I know it's easier to get along peacefully, but have you ever thought about you? Don't know why I keep on doing what I'm told to do. When the rules are made up by someone we never knew. Baby, wipe your tears and hear me out. We don't need someone to feel alright. Let's do the streets on a Monday. Let's call your exes and tell them they can join us too. Why always worry about money when you can get rich by trying to see the other side? I know it's hard sometimes to believe it, that you deserve more.
네. 조리원에 왔습니다. 이게 난방하는 거 있고, 세탁기는 세탁조 청소를 해놓으신 상태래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개인적인 거. 이거는 조리원에서 받은 것들 빨래 부탁할 때 손 닦는 거랑 소독제 다 준비되어 있네요. 없을 줄 알았는데. 세면대, 샤워실, 변기랑 그리고 좌욕기, 빨래 건조대, 여기 냉장고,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 애기 침대 수유할 수 있게 조금 발받침대랑 이렇게 쿠션 놔주셨어요. 죽기도 여기 구비되어 있고, 파크뷰. 이거 방키 남편 거랑 제 거고, 이걸로 이제 갈아입어야 돼요. 지금 수건이랑 물이랑 이거 원피스는 아침마다 이모님이 새 걸로 챙겨주신다고 하셨고, 세탁세제랑 섬유유연제 본품 세트랑 그리고 이거 여기서 쓸 수 있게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챙겨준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이거랑 잠 패드, 물통, 그리고 비누까지. 이거 챙겨서 처음으로 우리 여기 조리원에서 여기 하리 보러 가요.
모든 수유가 다 방으로 갈 거예요, 사모님. 지금 내기를 보여드리려 나오시라고 한 거고, 수유로 전화 드리면 손을 먼저 이렇게 씻으신 다음에 방에 수유 쿠션 있어요.
아, 네. 네.
그거 하고 계시고.
아, 진짜 정신이 없어요. 네.
팔이 왔습니다. 네. 뒷목. 네, 그것만 뭐 두 개만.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하리 인형도 가져왔어요. 할머니들이 기다리거든. 안 되겠다. 토한다.
뽀뽀하면 진짜 안 돼, 알지?
응. 어르신, 엄마가 일어나라고 하는데요. 일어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애기 뭐하니?
맞지? 너는 누구냐 표정이에요.
<laughs> 뭐 하고 있었대?
어머니.
밥 언제 먹었대?
5시? 응, 방금 먹었어.
아니, 이거 되게 기분 좋은 때 하는 표정이거든? 근데 왜 인상을 쓰고 하지? 그럼 이거 아닌가 봐.
지금 자고 있다가 토만간 충분한데 엄마 보고 싶다고 지금 엄마가 이거 봐, 엄마가 쳐다보잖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배고픈데 엄마가 모유 줘보겠다고 너무 욕심부렸어.
응?
안아보고 갈래.
<laughs> 또 울어. 원래 다른 것들 다 잘해. 좀 찬 거 같다 이러면 안 먹는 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 샐러드 같은 거 막 쑤셔 넣는 거지.
난 샐러드 처음부터 많이 먹는데?
안 돼, 그럼. 소스 많이 먹지 말고 야채 많이 먹으라.
여기 샐러드 소스 맛집인데? 유명해, 삼성리즈. 주는 건데.
어?
외롭단 말이야.
누가 외로 내가 같이 계속 있었는데 저번 주부터 계속 있었는데. 하리한테 못하면 엄마가 해줘.
얘도 왜 화났어?
어,
야, 너
짱을 했다고?
어이구, 모자 써야겠다.
아이고. <laughs> 아, 이렇게 냄새가 나는구나. 어떡하냐?
어, 미안. 야, 숙녀한테 뭐 하는 거야?
손수건 하셔도 돼요. 이건 먼저 갖다 놓고.
오늘은
뭐지?
뭐야?
이거 어릴 때 기억나?
응.
고등학교 때. 근데 여기가 더 싸다. 나 어릴 때 이거 우림이 사려는 거 4,000원.
너무 힘들어요. 모유를 돌게 하려고 직수하고 유축하고 조리원에 있는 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 내일은 남편이 저녁에 나갑니다.
그래요? 아니, 카메라 봐야지.
잘 보네. 카메라 잘 보네, 아리. 오, 간식은
또 뛰어. 왜 우는 건데?
이제도 못 보니까. 여기 있잖아, 강아리. 강아리. 지금 뭔가 혼자 좀 안 그래도 의지를 많이 해갖고 여기 있는 동안에 수유하는 것도 그렇고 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있는 게 엄청 의지가 됐는데 다들 이러셨나요? 친구 생각하고도 눈물 나요. 친구가 3년? 일찍 애 낳았는데 그 친구는 이거보다 더 코로나 때여서 더 열악했는데도 혼자 잘 애 낳고 잘 버틴 것 같아서 그것도 너무 안쓰럽고 나는 너무 나약한가 싶고.
아, 왜 저래 진짜. 다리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우리 우림이도 아픈 데 없이 잘 나오고 아주 멋져.
맞아.
뭐든 다 해낼 수 있을 거야 우림이는. 혹 하나 빼온 기분이네. 아, 우림이 혹이라 하면 안 되겠어.
그 혹이 누군데?
금 하나 빼고 온 기분이야.
온다. 잠깐만. 네. 눈에다가 하는 따뜻한 마스크팩 하나 먼저 좀 하다가 유축하고 자려고요.
Made it here, but all I hear are all of the voices inside of my mind, bringing all the doubt and all my fears, all tangled up, caught in all of the lies. I'm searching for the missing piece, been looking for a song to sing, to calm this heart inside of me. Oh, it's the love you are, so unconditional to me, deeper than any scar, higher than any star I.